오늘의 퇴마 솔루션은 방송사상 최초로 사례자의 집에서 진행하기로 했다. 많은 사람과 정성을 들여 준비한 이 솔루션이 노부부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두 엑소시스트는 본격적인 솔루션에 돌입했다.
할머니만 지금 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네. 할아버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빼면 기가 갈 때마다 이제는 목에서 컬럭컬럭 하실 거야. 그럼 해셔야 돼. 뱉을 거 뱉고 이제 안 좋은 기운을 빼야 돼. 할아버지가 고집부려갖고 이 지경 반 더 보탠 거야 지금.
임덕영 엑소시스트는 남편을 위해 어떤 의식을 준비한 것일까?
아시죠? 제가 맡은 역할은 터 달래는 거. 터를 달래고 또 동토에 일어나서 이제는 지신, 터신, 그다음에 성주신 이렇게 다 성주님 다 들뜬 거를 갖다가 가라앉히는 역할. 할머니 같은 경우는 조상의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할아버지는 기문이 같이 통해 열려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놀랍게도 할머니가 좀 괜찮으시면 할아버지가 아프시고 서로 이게 번갈아 번갈아 이게 귀문이 서로 간에 통해서 이제 그 연결 통로를 자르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있었던 그 집을 없애서 빼내서 부신 거예요.
본격적으로 시작된 임덕영 엑소시스트의 의식. 먼저 남편의 기운을 확인해 보는데 그에게는 어떤 영가가 존재하는 것일까?
후, 후. 여기 아주 그냥 술 주정뱅이 할아버지 하나 계시네, 여기. 어? 자, 후. 지금 요런 데는 안 아픈데 여기가 아프실 거야, 그죠? 네. 여기는 안 아픈데 여기 아프시죠? 예. 흐!
배 안에 자리를 튼 영적 존재를 끌어내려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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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잘하셨어. 다 이제 위로 끌어올립시다. 한 번에 끌어올리고 뱉읍시다. 요거, 여기는 안 아프잖아. 여기 아프지, 여기. 이거 아픈 게 없어져야 돼. 이렇게 해서 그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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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과연 깊이 자리 잡고 있던 영적 존재는 퇴마될 수 있을까?
후, 할아버지, 후, 뒤로 제끼고, 후, 혈, 헐. 아까 여기 혈 누를 때 목에서 이렇게 컬렁컬렁 하시잖아요. 그게 나와야 되는 거야. 아까 여기서 컹컹 했잖아요. 그게 나와야 되는 거야, 할아버지. 저한테 힘 다 빼시고.
남편의 의지와 달리 쉽게 떠나지 않는 영적 존재.
후, 제끼셔요. 자, 기운 빼고 더 기운 빼고 더 기운 빼고.
다시 퇴마를 시도해보는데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
다시. 자, 후, 후, 자, 자, 혈, 할, 할, 할.
영가를 떠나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또 한번 잘 올라오고 있어, 할아버지. 다시. 자, 갑시다. 다시. 하나, 둘, 셋.
계속 이어지는 퇴마의식에 조금씩 지쳐가는 사례자의 남편. 임덕영 엑소시스트는 그가 지치지 않도록 틈틈이 기를 불어넣는데,
저, 제끼고.
과연 엑소시스트의 기운을 받은 남편은 영적 존재를 무사히 떠나보낼 수 있을까?
후, 후, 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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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영가의 기운이 남아있지 않게 하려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이제 그에게는 어떤 존재도 남아있지 않게 된 것일까?
다시 누워보세요. 여기 아까보다 어때요?
덜 아파요.
덜 아프죠? 여기 아까보다 어때? 덜 아파요? 안 덜 아파요?
덜 아파요.
덜 아프죠? 자, 이제 그거 하나 부시고 하나만 더 부십시다. 할아버지
또 다른 영가의 집을 찾으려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긴장 풀고 저랑 같이 숨 쉬어봐요. 저 따라서 숨 쉬어요. 크게 한 번만 이제 깊이. 오케이, 편하게. 자, 이제 또 찾읍시다. 여기 좀 아프시겠다. 여기 어때요?
아파요.
아프지 여기? 요거 안 아프게 또 해드릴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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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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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러나 엑소시스트의 자극에 쉽게 반응을 보이지 않는데, 엑소시스트는 존재를 숨기려는 영가를 향해 더욱 강하게 의식을 진행했다.
후, 후, 제껴, 후. 자, 올라오세요. 아하, 아하, 하. 자, 이거 끌어내야 돼, 할아버지. 같이 없죠? 다시 뒤로 되시키고, 후, 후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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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뚜. 뒤로 제껴, 힘 다 빼.
긴장한 탓인지 좀처럼 퇴마의식에 집중하지 못하는 남편.
자, 갑니다. 후.
과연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
누워보세요.
지금 여기 목구멍에서 지금 걸려서 안 나오는 것 같지? 걸렁걸렁. 여기 시원하게 안 되지, 여기가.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랑 나랑 힘을 같이 합쳐야 돼. 자, 봐봐. 여기 아픈 데 없고, 대답 잘하셔. 여기 아픈 데 없고, 아까 여기 아팠던 거 안 아프고, 이제.
예. 예.
아까 여기 어디야? 요거 아프지? 예, 요거만 이제, 요거만 없애자. 이제 인간들이 표현하기, 언어 표현하기 좋게 귀신 집이다 이러는 거고, 이제는 이 나쁜 음기, 귀신 음기에 그게 뭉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집이 되고, 이렇게 집이 끌어져 있으면 다른 음기가 들러붙기가 좋아요. 귀신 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자꾸 이렇게 부셔내서 빼내야 이게 말끔해지지. 그래서 빙의테마나 뭐 이런 걸 손댈 적에는 일시적으로 한 번이라는 건 쉬워요. 여기 묶여있는 영들, 원기들만 이렇게 쳐내면 되는데 다시 들어오잖아요. 다시 들어오니까 이 자체에 그들이 모일 수 있는 그 집합체를 다 원산시키는 거예요. 후.
남편에게 존재하는 영가의 집을 완전히 소멸시키기 위해 신중하게 의식을 이어나가는 임덕영 엑소시스트.
여기도 아까보다 덜 아프죠?
예.
확실히 덜 아프죠?
예.
여기 이렇게 눌러도 덜 아프지?
예.
예, 예. 자, 그러면 또 어디 있나 봅시다. 여기 조금 아플 것 같아. 맞아, 안 맞아? 여기 어때?
아.
여기 살짝만 이렇게 해도 아파, 안 아파?
예, 예, 아파요.
아까 여기는 안 아파, 이제. 여기 이제 아픈 거야.
예.
자,
예상보다 심각한 상태인 사례자의 남편. 그의 몸 곳곳은 이미 귀신의 집으로 점령된 상황이었는데,
후, 들어.
이제 그 집을 부수기 위해서는 엑소시스트와 남편이 적극적으로 힘을 더해야 할 터.
자, 힘 빼고, 제껴. 하나, 둘, 셋. 그렇지.
과연 그는 자신에게 있는 귀신의 집을 모두 허물어낼 수 있을까?
뒤로, 후, 제껴. 헤이. 아까 여기 누르는데 막 기침 나죠?
예.
누워서 그 기침을 크게 하셔야 되는 거야. 어? 안으로 생겨 기침하시면은 다시 뱉는 거야. 올린 거를. 자, 그래도 아까보다 덜 아파. 어때?
예.
그래도 좀 남았지, 아픈 게.
예.
요거만 아픈 거 이제 뺍시다. 후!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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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서, 자, 제낍시다. 힘 빼고, 하이, 둘, 하이, 둘, 자, 셋. 아하, 아하, 아하.
자, 다시 한 번만 더.
지쳐가는 와중에도 영가를 떠나보내기 위해 노력하는 남편. 그에게까지 영가의 기운이 영향을 끼쳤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 돼. 동토라는 게 사람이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옛날부터 대문의 방향 그런 게 잘못 져도 흉살이 끼치고, 나쁜 날, 흉날, 흉시에 해도 또 그런 걸 맞을 수가 있고, 그걸 주당 맞는다 그러거든요. 이쪽으로 이게 수맥터예요. 이게 도당에도 물할머니, 물할아버지가 있듯이 그 도당의 흐름을 막아놓고 성주터신이 앉지 않는 자리, 그냥 누구 주인 없는 땅에다가 터를 밀어쳐놓은 거지. 그런데다 이제 흉달에 흉한 달, 좋은 날 좋은 시가 있는데 그것도 가리질 못하셨고, 또 여기서 이제 굿을 몇 번씩 했다 그러는데 기본적으로 맺힌 걸 먼저 풀고 들어온 살을 먼저 쳐내고 그리고 달래주는 게 원칙인데, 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이어지는 임덕영 엑소시스트의 의식. 신의 기운을 강하게 끌어낸 엑소시스트는 먼저 퇴마의식의 성패를 확인했다. 이번 의식을 위해 특별히 살아있는 닭을 준비한 임덕영 엑소시스트. 과연 그가 준비한 의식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애수대명을 친다 그래요. 저승사자 문 앞에 있으면 한번 이 신체 일부의 어떤 모든 거를 갖다 집어넣고 속이는 거예요. 닭한테 속여서 닭한테 입혀서 그 닭을 대신해서 이제 딛고 가게끔. 그래서 명을 한번 이제 길게 이어준다. 하늘에서 내린 명을 뭐 어떻게 저희들이 잊겠어요. 근데 얼씬거리는 사자들, 죽음의 덕들, 검은 늑들, 이런 분들은 이렇게 이제 좀 한 번쯤은 속여서 명부를, 인명부를 바꿔서 한 번쯤 돌려보내는 의식이에요.
목숨을 위협받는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고통스러웠던 지난 1년간의 시간. 이제 두 엑소시스트의 도움으로 지옥 같았던 부정한 기운에서 벗어나게 되었는데, 노 부부는 어떤 삶을 꿈꾸고 있을까?
먹고 힘을 내가지고 뭐라도 해야지.
돈도 필요 없고 그만 놀러나 댕기고 그러시면 싶어요.
솔루션이 끝나고 며칠 뒤
아이고, 오셨어요.
아유, 네.
오, 멋쟁이 되셨어? 아유. 어때, 혈색은?
어머니 식사는 잘하세요?
나는 이제는 내 먹을 거 다 먹습니다.
아, 다 먹으세요?
예. 내 먹을 거 진짜 다 찾아 먹는다. <laughs> 예.
잘 드셔야 돼. 나이 드시면 누가 챙겨주는 게 소용이 없어. 이제 그 나쁜 거 없어졌으니까 끼니껏 드셔야 돼요. 두 분 다.
네.
싸우지 마시고 두 분. <laughs> 그러니까 사이 좋다고 동네에서도 소문났더만.
본래 안 싸웁니다. 안 싸웁니다.
괜찮아지셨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기를 보강시키는 거예요.
예.
노부부가 좀 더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두 엑소시스트는 정성을 다해 사후 솔루션을 진행했다. 그리고 노부부를 위해 준비한 또 다른 깜짝 선물.
아버지하고 전복 넣고 기력 찾으시라고.
기력 회복에 좋다는 삼계탕까지 마련한 정성에 부부는 놀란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엑소시스트가 준비한 식사를 시작하는 노부부.
근데 다른 것보다 노인분들이 뭐가 좋아지시니까 기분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럼.
이렇게 두 엑소시스트와 노부부는 맛있는 음식이 곁들여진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는데, 특히 노부부는 예전과는 달리 편안한 모습으로 식사를 이어나갔다.
맛있게 잘 먹니다. 이제 행복하게 잘 삽시다.
예, 알았습니다.
아유, 박수다, 박수.
황혼을 향해 걸어갈 노부부의 아름다운 삶을 기원해본다.